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워드 문서를 열었는데 커서만 깜빡이는 걸 멍하니 계속 볼 때요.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던 적 혹시 있으셨나요? 이럴 땐 문서의 크기를 확 줄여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 아티스트 웨이라는 책에서는 작고 부담 없는 종이 한 장이 더 편안한 시작을 가능하게 해준다고 말합니다. 에이, 요즘 디지털 시대에 누가 글을 종이에 쓰냐고요? 근데 그 누가 존재하더라고요. 바로 챗지피티로 유명한 OpenAI 씨이오 샘 올트먼이요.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요. 저는 지금도 종이에 직접 글을 씁니다. 왜일까요? 샘 올트먼은 손으로 글을 쓰는 과정이 생각을 더 깊게 만들고 더 창의적인 흐름을 만든다고 말합니다. 키보드를 두드리는 것보다 펜으로 종이를 움직일 때 손끝 감각과 뇌가 더 적극적으로 연결된다는 거죠. 여러분은 글을 어떻게 쓰시나요? 혹시 지금도 깜빡이는 커서를 보며 멍하니 멈춰 있다면 오늘만큼은 작은 노트를 꺼내 펜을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? 딱 한 문장만 써보세요. 그 짧은 글에서 정말 재미있고 창의적인 생각이 피어날지도 모릅니다.